그 정부 대책에 대한 좀 어, 비판과 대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사회적 재난이 닥쳤을 때 이것을 꼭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걸 어, 나오미 클라인 같은 경우 쇼크 독트린이라는 어, 재난 자본주의의 도래라는 어, 책을 썼는데, 말하자면 재난을 이용해서 자본주의의 원칙을 그 관철을 시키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났느냐라고 볼 때 그것이 대표적인 게 원격 교육, 원격 의료, 뭐 그, 그 다음에 뭐 온라인 쇼핑의 활성화. 이 온라인 쇼핑에서 대표적인 기업이 쿠팡이죠. 쿠팡 같은 경우는 만약 민주노총이 한 번 집회에서 아무 감염자도 나오지 않았는데 감염병 위반법, 예방법, 감염병 위반했다고 민주노총 위원장을 구속시켰는데, 쿠팡의 기업주는 지금 아마 감옥에 들어가서 무기징역을 받지 않았을까. 쿠팡이 한 달에도 몇 번씩 계속 같은 사업장에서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감염이 반복돼도 책임을 묻지 않고, 감염병 예방법에는 아예 기업에 대한 처벌 조항이 없어요. 이제 이게 문제인데, 이렇게 봤을 때 지금까지의 사회정책이라는 것이 재난을 이용해서 자본이 돈을 버는 것을 방조하고 오히려 부추겼다. 대표적으로 규제 완화를 굉장히 빨리 하고 있고요. 민영화도 빨리 하고 있고, 그리고 재난, 재난을 해결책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원격 교육이라든가 원격 의료 또는 원격 보육, 원격 간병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가까이 붙어 있으면 감염의 위험성이 있으니까 간병도 어, 저 뭐 도우미, 저 로봇 도우미로 하자 뭐 이런 식의 에이아이 도우미로 하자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돌봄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조차도 지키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봄조차도 그 자본의 어, 그 이윤을 내기 위해서 아예 그 기본적인 원칙조차도 막, 막 어기는, 교육은 대면 교육을 해야 이 상호작용이 일어나서 교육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거리두기를 완전히 온라인으로 대체하자라는 걸로 아주 편하게 얘기를, 편하게 정책을 취했는데, 그래서 결국은 온라인 교육을 하는 어, 그 자본들이 훨씬 더 이윤을 보게 됐죠. 뭐 원격으로 의료를 하자 그러는데 그것도 한계가 너무나 분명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그 뭐 그러니까 원격 수술을 할 수도 없고, 어, 원격으로 하는 뭐, 뭐 원격 응급으로, 원격 응급 치료를 어떻게 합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평등한, 지역적으로 평등하고 누구나 접근 가능한 이런 교육, 그런 의료 이런 것이 필요한 건데, 이것을 또 다른 돈벌이인 온라인 교육이나 온라인 의료, 온라인 돌봄, 온라인 서비스 이런 것의 활성화로 이용하려고 하는 이런 재난 자본주의 뭐에 맞서서 노동자들은 어떤 걸 주장해야 될 것인가. 방역정책에서는 일단 방역정책을 얘기하면요. 일단 거리두기의 불평등, 과학적 근거가 없는 거리, 불평등한 거리두기는 철폐돼야 되죠. 교육문화, 집회 이런 것은 해제돼야 되고, 요양공간은 확실히 정말 거리를 둬줄 것, 그 다음에 거리두기가 불가피한 곳, 예를 들어 레스토랑이라든가 또는 삼밀 공간에서의 좁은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보상할 것, 그리고 기본권은 지키는 방향으로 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것, 그런 부분들이 방역에서 원칙이고요. 의료 대응은 공공의료를 늘리고, 그리고 사립 병원들도 코로나 대응에 같이 참여하고 의료 인력을 대폭 늘려서 현재 거의 번아웃, 뭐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완전히 번아웃 상태에 있는 어, 그 공공병원 노동자들, 그 외에 사립병원의 코로나 환자를 보는 노동자들을 구출해야 됩니다. 하나만 더 얘기를 한다면, 기후위기가 왜 <clears throat> 코로나 위기를 초래했느냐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기후위기로 인해서 박쥐의 활동 공간이라는 것이 어, 과거와 달라졌다고 해요. 그러면서 박쥐와 인간이 만나는 그런 그 접점이 좀 넓어졌다라고 어, 이 생태학자들이 얘기를 하고요. 보다 이제 좀 더 바이러스 쪽으로 보면 인류세에서 이 동물이 달라진 게, 옛날에는 포유류 중에 야생동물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현재는 포유류 중에 삼십 퍼센트가 사람이고요. 나머지 육십육 퍼센트가 사람이 키우는 가축이라고 합니다. 이 만일 우리가 박쥐 속에서 사는 바이러스라고 생각해 보면, 그러면 어디에 적응을 해야 될까요? 인간과 가, 인간이 키우는 가축에 적응을 해야죠. 이렇기 때문에 박쥐에서 자꾸 사람으로 사스나 메르스나 또 이번에 그 코로나 같은 병균이 돌고, 그 다음에 이 변이가 굉장히 교활하고 굉장히 스마트한 바이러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조차도 이 바이러스가 결국 인간과 가축 속에서 살아남아야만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적응을 잘하는 바이러스가 된 거라고 평가하는 생태학자들이 있어요.
이랬을 때 결국 인류가 만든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백신을 살펴보면 사실 백신을 이렇게 빨리 만들 줄 몰랐고, 그러니까 일 년 만에 만들었다는 건 굉장히 빨리 만든 겁니다. 이 백신을 생산할 기술이 있어요. 그리고 백신을 생산하고 치료제를 생산해서 사람들에게 거의 무상에 가깝게 나눠준다면 그렇다면 변이를 최소화하고 그 이 코로나를 가능, 가능하면 덜 고통스럽게 극복할 기술과 인류의 자산도 이미 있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뻔하고 명백한 길을 그 아스트라제네카, 파이자, 모더나 이런 몇 사람들의 몇몇 회사들의 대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 전혀 포기하지를 않는 것이거든요. 말하자면 인류는 이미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데 이것을 막고 있는 것은 과연 무언가? 지금의 신자유주의적인 이 자본주의 사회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코로나를 극복하는 것과 사회 위기를 극복하는 것, 이런 것 모두가 사실은 자본주의를 뛰어넘는 그런 사회를 상상하고 그 사회에서는 과연 어떤 것이 필요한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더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 싸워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